가자, 화이팅!
파이팅!
아, 가보자. 야, 일 점 따면 이긴 거다. 정신승리하자.
음,
일단은 고가를 이겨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음,
어, 가보자, 가보자. 재밌겠다. 가자, 가자. 우리 그래도 최대한 팀플 맞춰보면서 해보자. 배우는 게 있어야지, 할 때.
음,
가자. 아, 나 못 탔다. 그래, 안 빨려. 이거 빨고 가야 돼. 어, 가, 가, 가. 나 이거 밀린다. 야, 진짜 넘사다. 화이팅.
오케이. 아, 까비.
야, 미쳤는데? 야, 이거 기록 봤어?
아, 근데 진짜. 아니, 못 봤어.
삼십팔 초 아니야?
삼십팔?
어, 나 사십 초인데. 이 정도면 보통 친선 일 등 아니냐?
그런가? 몇 초, 몇 초시지?
어, 삼십팔, 네 명.
와, 삼십팔.
키네기도 삼십팔인데? 와, 야, 삼십팔 다섯 명이야.
어?
이거 장난하냐고요, 님들아.
와.
아니, 이게 맞아?
아니, 그래도 일, 일 등분 삼십칠 초 찍을 뻔했는데?
아니, 이거 맞아요, 진짜? 가보자. 화이팅.
파이팅.
어, 한 번 죽으셨다.
네, 하면,
선지 먼저 보내야 되는데. 아이고, 어떻게 나 이거 넓게 돌게. 아, 보내다가 갔어. 아, 왜 이래.
아,
야, 나 이거 팔고야. 미안, 미안.
어, 나도 이거 칠십 같은데.
음.
커? 맨날 게임만 하고.
아니,
<laughs> 이 자식아 맨날 게임만 하지 말고.
맨날 게임만 안, 아, 말리네.
나도. 어, 맨날 게임만 하고. 어머님 일 좀 도와드리고 그래라 좀.
응.
<laughs> 아니, 좀,
조용하라고?
어, 어.
<laughs>
마시고.
아, 뭐야, 존, 존님 언제 오셨어?
아, 아, 창피해.
여러분, 단우예요, 단우. <laughs>
아,
야, 근데 진짜, 야, 이거 어떻게 하자. 어떻게 이기냐? 나는 솔직히 지금 하면서 그 겁나 빡세다는 걸 느꼈어.
창피하네.
좀 초반에 그냥 나 니들 보내든 말든 나 달린다? <laughs> 나도 배워야지.
그냥, 그냥, 그냥 가겠
와, 진짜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해, 진짜 잘해도. 아, 조나, 조나, 존님 어서 오세요.
아,
아, 진짜 개빡세다, 진짜. 파이팅! 할 수 있어.
파이팅.
야, 우리가 일 등 하면 우리가 이긴 걸로 해주면 안 되나? 한 명이라도 일 등 하면. 아, 내가 이거 늦출하면 안 되겠다, 이거.
아니, 이게 초반 뒤처지면 <laughs> 그냥 못 잡아.
어, 맞아, 맞아. 아이고, 내가 선지 밀칠까봐 위험한데, 이거? 어, 선지야, 미안해. 먼저 가. 이거 진짜 부스터 끌 때도 살짝 꺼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아예 못 따라잡아.
그래도 이번 판은 좀 비등비등하게 달리는 것 같은데? 아니네?
차 한 명 돌렸다.
오케이, 나이스. 어?
아, 나, 나 근데 회복이 안 돼.
어,
야, 이거 뭐 브리핑도 못 하겠다, 야.
오케이. 이게, 이게 진짜 마, 말이 없어져, 그냥.
음. 이거 일, 일삼육 해야 되는데, 하려면? 어, 한 번 돌아왔다. 한 번 돌았다. 한 번 돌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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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그래, 언제? 일사오? 제발!
오, 나이스.
됐어?
와, 이겼다.
<laughs> 아, 와, 씨!
와.
와, 이겼다! <laughs> 나이스! 야, 일 세트 땄다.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일 등, 일 등 몇 초야, 일 등 몇 초?
몇 초야? 야, 십 초, 나이스!
와, 십 초.
일 등이 사십구 초예요?
와, <laughs> 미친.
<laughs> 이거, 이거 실화야?
와, 이거 저장해놔.
어, 저장해놔. <laughs> 해보. 아, 반갑습니다. 일이삼사오육님, 반갑습니다. 어, 나도 무섭다. 야. 아, 나는 없어서 무서워. 일 등인 것 같은 착각을. 가보자, 가보자. 그냥 무지성 앞으로 달리간 다음에 드리프트에서 모으기. 아, 우리 키네이 따인데?
어.
선지도 따이다. 와, 어떻게 이렇게 잘 걸러내냐?
와.
아이고, 선지야, 미안해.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보내니?
야, 우리가 일, 이, 삼, 사라고 생각하고 플레이해보자. <laughs> 그렇게라도 해야 돼. 그래야 배우는 게 있지. 우리 지금 일, 이, 삼, 사야. 좋아. 유지해.
음, 오케이.
<laughs> 아, 내가 먼저 갈게. 너 존나 답답함. 유지해라. 우리 기선이 좋으니까.
지금 구십, 십일, 십이 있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laughs> 진짜 유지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
야, 이거 일 등 몇 초일까?
한,
솔직히 크게 실수한 거 없는데 이거?
음?
그 크게 실수한 거 없는데 왜 이렇게 벌어지냐?
그니까. 음, 감독과 라인에서 나오는, 짜음에서 나오는 바이브.
아, 진짜 저분들 미치셨어. 어, 어, 퍼펙트 아니다. 좋았어. 일단 이것만으로도 이득이야. 그럼 저기서는 가인님한테 뭐라 하고 있겠지?
오케이. 아, 근데 죽었.
<laughs> 와, 사 초야 미친.
아,
야, 나 팔 초야. 아니, 팔 초가 어떻게 이러냐고. 보통 팔 초면 님들 고가 사십으로 나가잖아요? 팔 초면 진짜 일 등이에요. 일, 이 등이에요. 일, 이 등. 아, 레또님 언제 오셨어?
어,
아, 레또님 어서오세요. 센티님 반갑습니다. 야, 야, 육 초면 웬만해서 일 등인데. 일단 할 수 있는 거 자체가 좋은 거지 뭐. 아니, 미쳤어. 아니, 님들 아까 고가 때 삼십팔이 다섯 명 나왔어요. 상대팀 네 명 다 삼십팔 나오고 우리 팀 한 명 삼십팔 나오고. 이게 말이 돼?
그리고, 그리고 노익 때 일 등이 사십구 초.
어, 노익 일 등이 사십구고. 이거 미친 친선이라니까? 아, 망했다. 아! 아, 이거 개망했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야, 우리 몇 대 몇이지 지금? 사 대 일인가? 가보자 일단.
오 대 일.
오 대 일? 벌써 오 대 일이야?
응. 오, 두 명 죽였다. 죽었.
어? 야, 할만해졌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만 잘하면 돼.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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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스탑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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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야, 나 벌써 아빠 미소 번지는 중.
아이, 잠시만.
야, 야, 일사오, 일사오 돼, 일사오 돼, 일사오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점 땄다.
와, 아, 근데 나 리타.
와, 이점 땄다.
아, 진짜 리타, 진짜.
와. Nice, nice, nice.
아, 아, 그래도 이겼다, 이겼다.
야, 이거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니까. 나이스.
와, 와,
야, 키네가 나이스. 사십오 초야? Nice.
나이스. 와, 사십오 초.
Nice.
와.
화이팅, 화이팅. <laughs> 무빙 고수군요. <laughs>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가보자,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니, 뭐.
어, 어, 어.
오, 나 들어왔으면 너 죽었다.
아, 선지 또 내가 죽였나? 아, 물어봐야겠다, 나중에.
집중, 집중. 내가 설산 킹이거든? 원투 하자, 키네가. 할 수 있어. 내가 원투 할게. 오!
오, 완전, 와, 뭐야, 이거.
야, 뭐야, 나 이거. 야, 나 이거 잘하는 사람이랑 해서 그런가? 점프가 개쩔어.
아니, 나도 그래.
너도?
아니, 나 방금 드랩, 드랩 받고 점프도 완전 깔끔하게 돼가지고, 지금 저 한 몇십 킬로 날아갔어. 아, 너 먼저 가라.
원투 고정?
오케이.
일하고 싶다. 원투 고정 일하고 싶다.
아, 아, 근데 설산이 속도감이 개쩌는 맵이었구나.
들어가, 들어가. 아, 키네이 내가 넘겨줬어야 되는데, 어떡해? 아, 키네야, 미안해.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야, 다 터뜨렸다. 다 터뜨렸다. 야, 튀어, 튀어, 튀어.
가자, 가자.
존나 튀어. 이사오육? 야, 이사오육 가능해. 야, 키네, 키네가 너만 버텨봐. 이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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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너 버티면 이겨. 아, 못 버티나?
아, 못 버텼다, 이거. 어? 아, 까비.
아, 까비, 아.
아, 진짜 아깝다. 아, 까비.
아, 괜찮아. 그래도 잘했어, 이번 판.
아, 그랬다. 이거는 나쁘지 않았어. 이거는 사실 이긴 거나 다름없다. 좋았다.
맞아.
어, 이거 좋았어, 좋았어. 육 대 이인가, 우리?
오케이.
어, 육 대 이. 충분히 못 이겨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봐주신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이게 다 올라가. 잠시만. 아, 오십육 초야.
와, 오십육 초야. 미쳤어. 야, 인사드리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